안녕하세요. 새벽 우유 배급 알바하고 있는 백부여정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새벽에 나와서 부지런히 일하고 있는데 3일차부터는 속도가 조금씩 빨라지는 걸 알 수 있었는데 4일차에는 얼마나 빨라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1차로 갈 박스들을 실어주고 있는데 조금은 빨라진 것 같지 않나요? 타임랩스에서 비슷해 보이긴 하겠죠? 이렇게 냉장고 문도 닫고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단 5시 35분에 시작했고요. 최종적으로 몇 분에 끝나는지, 몇 시에 끝나는지 한번 다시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후딱 해보겠습니다. 지금 딱 30분 걸렸는데 3, 4층 다 끝냈고요. 땀도 그렇게 많이 안 났어요. 그냥 요령껏 진짜 빠르게 하면은 금방금방 할 것 같아요. 여유롭게 해도 1시간이면은 끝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왜냐면 3, 4층이 엄청 크고 1, 2층은 작아가지고 금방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30분 걸렸는데 20분이면은 실수만 없으면은 끝내지 않을까 싶어요.
학생들이 우유를 먹은 뒤에는 우유곽을 박스에 넣어주는데 냉장고로 가져와서 정리하고 2차로 배분할 우유를 다시 실어줘요. 저 우유 박스는 50개 다 차 있는 게 거의 한 15kg에서 20kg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근육 키우기는 정말 좋은 운동으로 보여지겠죠?
이번에는 1, 2층 마무리하고 한 20분 안에 끝내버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6시 40분인데 다 끝냈습니다. 오늘은 실수 하나도 없이 다 마무리했고요. 딱 1시간 걸렸어요. 1시간에 시급 25,000원 달성했습니다. 이제 꾸준히 하다가 점점 더 시간이 줄 것 같아요. 사실 오늘도 엄청 여유롭게 했는데 실수도 하나도 없이 하니까 금방 끝난 것 같고요. 다음에는 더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터득해서 금방금방 끝내버리겠습니다.
오늘은 5시 35분부터 6시 40분 정도까지 총 1시간 5분 정도 걸렸는데 3일차에 비교하면 40분 정도를 단축을 해서 마무리했습니다.
이거 우유 2개 제출하고 하나 제가 먹고 끝내겠습니다.
이 알바 특성상 시간 관계없이 1급으로 25,000원을 주는데 빨리 끝낼수록 제 시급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더 빠르게 끝낼수록 제 시급이 높아진다는 점.
오늘은 1시간, 총 1시간 10분? 뭐 출퇴근까지 포함하면 1시간 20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금방 끝나가지고 이제부터 계속 이런 식으로 하거나 아니면 이거보다 좀 더 빨리 끝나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마무리 하겠습니다.